어제 민주당 3대 특검 대응 특위의 현장 검증으로 서울구치소의 내란 수괴 혐의자 윤석열에 대한 특혜 의혹이 사실임이 확인되었습니다. 사실상 조사받지 못할 정도로 큰 건강상 문제는 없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.
조사라든지 재판에 가고 이런 거에 있어서 큰 문제점은 없어 보이기는 합니다.
법 위에 군림하며 갖은 핑계로 국민을 우롱한 법꾸라지에게는 한치의 관용도 베풀어서는 안 됩니다.
김건희 국정농단 특검의 윤석열 전 대통령 체포영장 집행 시도가 약 2시간 만에 종료됐습니다. 윤 전 대통령 본인이 완강하게 거부하면서 우선 오늘은 돌아오기로 한 걸로 전해졌습니다. 윤 전 대통령은 구속된 뒤로 그동안 내란 특검의 출석 요구와 인치 지휘는 물론 피고인으로서 출석 의무가 있는 내란 우두머리 혐의 재판에도 줄곧 불응했습니다.
윤석열에게 부당한 특혜를 제공한 관련자들에게도 상응한 책임을 물어야 할 것입니다.